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먹고 다니는 반주아재입니다. 오늘은 일산에 있는 스시 이카리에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4월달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곳인데요. 개인적으로는 갈 때마다 항상 만족하는 곳이라 종종 영상을 더 올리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유명 스시 유튜버분 보면 같은 곳을 재방문할 때 업장 이름 앞에 또를 붙이시던데 반주아재의 또시 이카리 시리즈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카리는 여러가지 장점들이 많은 곳이지만 셰프님께서 음식 설명이나 손님분들과 소통하는 접객이 좋으신 편이라 디너에 술 한잔 하시는 분들 오게 되면 셰프님을 중간에 두고 다같이 대화하면서 웃게 되는 것이 또 재밌네요. 이날은 마침 저처럼 혼밥하러 오신 구독자분도 계시고 평일 디너라 만석이 아니어서 더 결집력 있게 식사했던 것 같네요. 저번 방문 때는 준비 중이라고만 말씀해 주셨던 마스잔 사케 3종이 있어서 주문해 봤네요. 여러가지 사케를 조금씩 맛볼 수도 있고 마지막에 편백나무 잔에 담겨있던 사케를 먹으면 편백향과 함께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으니 방문하시면 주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상큼한 전채 요리 오이타시로 코스가 시작됩니다. 봄의 끝을 알리는 방풍나물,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영콘이라고 재료 설명을 해주시네요. 버섯이랑 토로로 콤부라고 하는 얇은 다시마도 함께 곁들여져 있고요. 작은 디시지만 재료가 다양해서 식감도 다채롭고 아래 가스오다시 육수 간이 강하지 않아서 후루룩 마셔주면 상쾌하니 스타터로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계란찜 대신 타락죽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타락죽은 찹쌀가루랑 우유를 이용해서 만든 죽이고요. 영상 만들면서 찾아보니 타락이 우유의 옛말인데 옛날에는 우유가 워낙 귀해서 타락죽이 임금님 상에나 올라가던 보양식이었다고 하네요. 달달하고 부드럽고 고소한 것이 아플 때 먹으면 금방 기운 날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한치 다리랑 미나리 위에 초된장 소스를 곁들여 주신 요리입니다. 보통 다른 곳에서는 이 구성에 파를 같이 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미나리를 더해 주셔서 아삭한 식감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앞에 방풍나물도 그렇고 풀떼기 잘 안 먹는 친구들 데리고 오면 식습관을 바꿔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준비해 주신 것은 생참치입니다. 10일 전에 올라온 녀석인데 부산에서 잡힌 130kg 짜리라고 하시네요. 앞에 새빨간 녀석은 붉은 살이고요. 뒤에 두 점은 중뱃살 부위입니다. 이날 먹은 참치는 전체적으로 산미가 꽤나 좀 도드라지는 편이었네요. 아카미는 물론이고 뱃살 부위도 많이 느끼하지 않고 담백한 느낌이었습니다. 귀여운 부엉이가 제 사케를 좀 탐내고 있는 것 같네요. 나눠줄 생각은 없었고요. 이어서 또 참치 요리인데요. 마구로 야마카케라고 하셨는데 참치를 깍둑썰기해서 간장에 절이고 위에는 마랑 오크라를 다져서 올려주셨네요. 일본에서 가정식으로 많이 먹는 음식이라고 하셨는데 더울 때 이런 끈적끈적한 것을 보양식으로 찾는다고 하네요. 나토를 같이 넣어 먹기도 한다고 하셨는데 그냥 나토도 아직 시도해보지 못한 저에게는 도저히 상상이 가지 않는 맛이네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날 참치는 특유의 산미가 진한 녀석이라 간장이랑 잘 어울렸고, 간이 좀 강한가 싶을 때 부드러운 마나 곁들여주신 오크라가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상당히 때깔이 좋아 보이는 아지, 전갱이입니다. 세 점 다 다른 느낌으로 먹을 수 있게 야쿠미도 세 가지로 준비해 주셨네요. 왼쪽부터 생강, 실파, 시소인데 개인적으로는 실파하고 곁들여 먹는 게 제일 괜찮았네요. 고운 빛깔에 비해서는 담백한 편이긴 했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술안주로 괜찮았네요. 귀여운 사과 접시가 인상적입니다. 다음 요리는 문어조림이고요. 아래쪽의 문어는 부드럽게 조리해주신 돌문어인데 얘는 다른 곳에 가서도 좀 비슷하게 먹어볼 수 있는 그런 부드럽고 달달한 조림 스타일입니다. 위에 피문어가 좀 독특한데 스다코라고 해서 식초에 절여서 쫄깃한 식감을 살려주신 녀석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카리에서만 먹어볼 수 있는 이 새콤 달달한 스다코가 독특하고 식감도 좋아서 더 맛있게 먹었네요. 다음에 준비해 주실 전복찜 썰어주시는 셰프님이고요. 다시 영상으로 봐도 큼지막하고 탱글탱글한 게 맛있어 보이네요. 전복찜은 뭐 어딜 가나 항상 맛있긴 하지만 업장마다 조리법이 달라서인지 원물이 달라서인지 전복의 감칠맛 같은 것이 좀 다르게 느껴지긴 하는데 이 녀석은 그 맛이 진한 편이었네요. 얘는 마씨앗인데요. 처음에 여기서 이걸 보고는 못 보던 식재료라 신기해했었네요. 먹어보면 작은 씨앗 감자 같은 느낌인데 위에 소금 간을 해주셔서 맥주 안주로 참 좋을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전복 내장 소스에 밥 비벼 먹을 수 있게 숟가락 같이 준비해 주셨고요. 근데 지금 영상으로 보니 말짱한 수저 두고 젓가락으로 열심히 비벼 먹고 있었네요. 새콤하고 꾸덕한 이곳 샤리하고 크리미하면서 달달 쌉쌀한 게우 소스 조합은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습니다. 준비해 주신 것은 금태구이고요. 항상 고소하고 기름져서 맛있는 녀석이지만 이날은 진한 불향이 특히 인상적이었네요. 옆에는 물을 갈아서 만들어 주신 입가심용 오로시인데요. 메밀 소바에 넣는 것처럼 완전히 갈아주신 게 아니라 큼지막하게 준비를 해주셔서 육회에 넣은 배 같은 느낌으로 식감도 좋고 개운하게 입안을 잘 정리해 줬네요. 얘는 얼갈이 배추, 자몽, 모즈쿠 위에 토사주레라고 하는 식초 젤리 소스를 올려준 요리고요. 저 토사주레 소스는 다른 곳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형태이긴 한데 여기는 자몽이나 배추 같은 것이 들어가서 식감도 재밌고 색감도 더 좋은 것 같네요. 오마카세 가면 이렇게 셰프님 칼질 하시는 거나 음식 준비하시는 것 보면서 별 생각 없이 멍 때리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카리 츠마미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요. 튀김도 내어주셨네요. 위에는 보리멸이고 아래는 베이비콘 튀김입니다. 앞에 종지에 식사 전에 준비해주신 일반 소금이 있는데 튀김용으로 말차 소금을 또 따로 내어주시네요. 별것 아니지만 손님들 조금이라도 더 맛있게 먹이려는 셰프님의 생각이 느껴집니다.
보리멸 튀김은 겉바속촉한 것이 약간 해시 브라운 먹는 것 같기도 했네요. 기대를 덜해서 그런지 아래 베이비콘 튀김이 농축된 옥수수 마냥 고소하고 맛있었네요. 사실 아까 먹은 금태구이 옆에 늘 장어구이가 함께 있었는데요. 오늘은 허전하게 빠져 있어서 약간 섭섭한 감이 있었는데 좀 더 크고 맛있게 준비해 주시려고 뒤에 감춰두신 거였네요. 장어구이랑 아까 열심히 채 썰어 주신 오이를 같이 주셨네요. 이미 요리들이 꽤나 나왔고 보통 장어가 나오면 오마카세 코스가 끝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옆에 이카리에 처음 방문하시는 손님분이 스시가 더 나오는 게 맞냐고 막 물어보셨네요. 그만큼 이날 배부른 식사였던 것 같은데 저는 유경험자라 차분하게 스이모노를 맞이하고 도쿠리를 하나 더 시켜서 스시 먹을 준비를 했네요. 처음으로 쥐어주고 계신 것은 참치 중뱃살 추토로입니다. 색깔도 그렇고 식감이나 산미도 속살 같은 느낌이어서 즉회를 하신 거냐고 여쭤봤는데 수분을 많이 빼서 그렇다고 하시네요. 개인적으로는 느끼한 뱃살보다 호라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능성어. 저번에 방문해서 먹었던 녀석은 숙성된 감칠맛이 진한 느낌이었는데 이 녀석은 쫄깃한 식감이 더 인상적인 쪽이었네요. 내어주신 것은 미루가이, 코끼리 조개고요. 적당히 아삭거리면서 쫄깃한 식감이 상당히 좋은 녀석이었네요. 아보리를 살짝 해주셨는데 조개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덕분에 같이 올라오는 불향이 좋았습니다. 시마아지, 줄무늬 전갱이도 내어주셨고요. 서걱거리기보다는 좀 부드럽게 숙성된 녀석이었네요. 기대했던 것보다는 기름짐이 좀 아쉽긴 했는데 위에 올려주신 실파 야쿠미랑 조합이 괜찮았습니다. 준비해주고 계신 것은 참돔. 그러고 보니 이날 참치 뒤에 능성어, 시마아지 뒤에 참돔까지 보통 처음에 나오는 흰살 스시들 위치가 독특했던 것 같기도 하네요. 참돔은 앞에 먹은 능성어보다는 감칠맛도 더 괜찮고 넣어주신 파랑도 잘 어울려서 맛있게 먹었네요. 아지, 전갱이 위에는 생강 야쿠미를 올려주셨는데 앞에 사시미로 먹은 녀석보다는 서걱한 식감이나 고소함이 좀 더 나은 느낌이었습니다. 이날 아지 자체가 좀 담백한 쪽이었던 것 같네요. 참치 대뱃살, 오토로 위에는 와사비를 듬뿍 올려주셨는데요. 이 녀석이 이날 이것저것 먹은 참치 중에는 가장 기름진 녀석이었네요. 느끼한 기름짐이 아니라 뭔가 좀 끈적하면서 진하게 숙성된 느낌이었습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같은 느낌의 갈치 스시, 안에 우메보시를 곁들여 주시는 것이 독특한데요. 덕분에 좀 새콤하면서 짭짤하고 고소하면서 불향도 있는 것이 고등어 봉초밥 비슷한 뉘앙스이기도 합니다. 이 아카미는 딱 보기에도 젤리같이 탱글해 보였는데 역시나 식감도 좋고 산미 자체가 강한 녀석이라 즉회했을 때 맛이 상당히 강렬하네요. 술안주로 좋았습니다. 강원도 고성산 우니도 풍족하게 올려서 샤리랑 같이 준비해 주셨고요. 배경 소리를 죽여서 잘 안 들리시긴 할 텐데 이때쯤 되니 뭐 손님분들도 적당히 취하시고 셰프님도 이분저분하고 얘기하시느라 시끌시끌 했네요. 그래서 무의식 중에 우니를 더 퍼담아 주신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뭔가 담고 계실 때 셰프님께 슬쩍 말을 시켜보는 것도 좋은 전략 같네요. 저번에도 참치가 코스에 상당히 많이 나온 날이 있었는데 참치가 준비된 날에는 사정없이 참치를 코스에 많이 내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참치랑 단무지 넣어서 막기 준비해주시는 셰프님이고요. 꼬다리 쪽을 주셨는데 뭔가 무심한 듯 참치가 꽤나 많이 들어있네요. 아삭하고 개운한 단무지랑 진득하고 고소한 참치 뱃살 부위가 잘 어울렸네요. 따끈한 미소시루 나왔고요. 길고 긴 코스지만 슬슬 끝을 향해 가긴 하나 봅니다. 이카리에 오면 늘 든든하게 먹고 가는 기분이긴 한데 이날은 특히나 더 배 빵빵해서 집에 갔던 것 같네요. 고등어 봉초밥 준비해주시는 셰프님입니다. 이날 봉초밥은 고등어 기름짐이 덜 해서인지 평소보다 좀 더 새콤한 느낌이었네요. 아까 츠마미 마지막쯤에 코스 마지막인 척 등장한 민물장어가 아닌 진짜배기 마지막 스시가 나왔네요. 아나고는 폭신하고 부드러우면서 소스 덕에 단짠이 느껴지는 맛있는 오마카세 마무리의 정석이었습니다. 박고지 막기도 마지막으로 준비해 주셨는데 서걱한 식감도 좋고 달콤 짭짤해서 웬만한 생선 막기보다도 맛있게 먹는 녀석입니다. 배는 불렀지만 오랜만에 봐서 반가운 녀석이었습니다. 카스테라 같은 말랑말랑한 계란구이와 달달한 아이스크림으로 길고 긴 코스가 마무리됩니다. 오늘은 스시 이카리에서 디너 오마카세 즐겨봤는데요. 오늘도 만족스럽게 식사했고요. 맛도 맛이지만 다양한 요리에서 셰프님의 정성이 잘 느껴지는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리 설명도 잘해주시고 친근한 접객도 좋아서 여유롭게 맛있는 음식에 한 잔 곁들이는 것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상당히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스시 이카리에서 즐겁게 한잔하고 갑니다. 반주아재 맛있는 영상은 계속 이어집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